텃밭입니다. 요 정도 면적이면은 좀 큽니다. <laughs> 여기 보시면 한 이백 평 정도 되거든요. 어, 이건, 이건 큽니다. 여기 보시면 고구마죠. 이건. 이건 고구마입니다. 이 앞에는 들깨고요. 요 뒤쪽은 도라지입니다. 예, 보라색 도라지죠. 일명 청도라지라고 합니다. 그 뒤에 보시면 가지가 있습니다. 가지. 가지가 정말 항암 음식으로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. 그리고 변비라든지 전체적으로 건강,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아주 좋습니다. 여기 도라지는 예, 작년에 심었네요. 이 년생입니다. 저쪽은 일 년생이고요. 자, 부추도 있고요. 여기 부추입니다. 부추는 한번 심어 놓으면 뭐 매년 동안 어, 괜찮고요. 여기는 상추입니다. 저 뒤쪽은 또 고추도 있고요. 예, 텃밭 가꾸기는 어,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그 뒤쪽을 보니까 또 참깨가 있죠. 이러면 지금 토마토 종류가 없고요. 저 또 뒤에 보면 토란도 있어요.
다섯 명이 다 순서대로 씻으려면 한 시간 걸려요.
토란이요. 예, 토란입니다. 그래서 거의 지금 뭐 웬만한 작물들은 다 있습니다. 이제 한 이십삼 주 지나면은 또 배추도 심어야 되겠고요. 또 십일월 되면 마늘, <laughs> 또 양파 이런 것들 또 재배를 어, 하게 될 겁니다. 텃밭 가꾸기는 전체적으로 한번 돌려보면요.
요건 지금 큽니다. 두 분이 관리하시기에는 커요. 지촌하셔 가지고는 이렇게 하시면은 거의 골병 듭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하시냐면 저쪽에 있잖아요. 저 정도 면적, 가로 십 미터, 세로 십 미터, 저 정도만 하셔도 충분합니다. 그 이제 일 아르라고 하거든요. 백 제곱미터. 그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. 아마 한 서른 평, 서른세 평 정도 되네요. 자, 오늘은 텃밭 가꾸기 예, 관해서 한번 봤습니다. 요거는 콩이네요. 콩. 예. 콩이죠.
내가 찝찝해야지 네가 기분 나빠해.
자, 여기까지입니다. 그리고 저 연장 놔두는 거 있잖아요. 어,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하나 지어 놓으시면 됩니다.